여러분들, 야, 여러분들 진짜 올여름 진짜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음, 방에서 먹는, 야, 오랜만에 참 솔직히 희망적인 모습으로 보여드리고 싶고 좀 내가 환경이 힘들지 않다라고 뭔가 메시지적인 부분도 있고, 하지만 나도 사람인지라 정상인보다 몸이 안 좋은 몸이라 올여름 너무 힘들었다는 거. 아, 저 죽을, 죽을 뻔했어요. 죽을 뻔했어요. 야, 이제 정말 확실히, 예, 확실히 시원해졌습니다. 밤에는. <laughs> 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요. 올여름이, 올여름이 얼마나 더웠냐 그러면 제가 쓰고 다니던 안경들인데, 예, 방에서 <laughs> 예, 안경을 벗어놓고 다음날 끼, 끼려고 안경을 닦잖아요. 야, 얘들이 더위를 먹어가지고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뿔테다 보니까 이렇게 다 부러졌어요 지금. 제 안경들 보니까, 예, 올여름이 얼마나, 예, 치열했는지 <laughs> 알겠죠. 이걸 버텨냈습니다. 야, 내 몸, 이 몸으로. 근데 올여름 너무 더워가지고 모기가 없었는데, 야, 이제 모기하고 이제 벌레들하고 <laughs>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어쨌든, 예, 추석 전에, 아, 추석 전에 이제 뭐 안경도 맞추고 가려고 그랬는데 일이 들어와가지고, 어, 일단 뭐 렌즈 끼고 가서 촬영하면 되니까. 아, 하여튼 이제 뭔가, 예, 옵니다, 와. 예, 저도 이제 뭐 움직여 보라고. 아, 사람은, 예, 하다 보면 뭐 와요. 예, 열심히 하다 보면, 이겨내다 보면. 어, 이제 날씨도 좀 그래서 그런지, 어, 이, 아, 제가 동료가 좀, 예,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하나씩 이제 작품을 또 하시더라고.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, 어, 주인공 아버지 역할로 또, 예, 섭외 전화가 와가지고, 섭외 전화는 아니지만 도와줘야지.
도착했습니다. 고기가, 예, 뭐 하나 해 먹으려고 그러면 물가도 비싸고 덥고 만 칠천오백 원인가 삼겹살. 야, 고기 때깔 좋네. 이제 날이 풀리면서 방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뭔가 좋은 일도 생길 것 같고, 예, 움직여 보라고 또, 예, 알게 된 또 감독을 꿈꾸는 사람한테 연락도 오고 역할도 들어오고, 아, 힘내볼게요 먹고. 근데 사람은 하고자 하는 일이 있고 희망이 있고 꿈이 있고 살아가다 보면 이겨내면 또 뭐 작은 역할이라도 이렇게 들어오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. 음.
음. 이거 해먹으라 그러면 돈이 물가가 비싸 더 드는 것 같고, 한 끼 그냥, 예. 어찌다 이렇게 한 끼 여러분의 응원 덕에, 예. 음, 유튜브 수익이 한 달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? <laughs> 예, 그거 얼마나 감사한데요. 물론 뭐 또 일주일에 한두 번 이렇게 먹, 먹는다 생각하면, 예, 한 달을 그렇게 먹을 수 있죠. 외식을 하는 게. 아무튼 더 열심히 해서 제 작품 만들도록 열심히 하고, 또 제가 필요하다는 곳에, 예, 굳이 오디션 안 봐도, 예, 독립영화가 열악하거든요. 배우가 필요한데 일단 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알게 된 인맥으로 인맥 쌓으면 나중에 살다 보면 누가 누가 잘 돼가지고 나 단역이라도 하나 주면 좋잖아요. 나도 무명 배우들을 데리고 이제 영화를 찍을 건데, 도전할 건데, 세 번째 작품 잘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음. 아, 오늘 좀 힘들었어. 이제 좀 살 것 같아요. <laughs> 구독자분께서 맨발로 걸으면 좋다 그래가지고 마침 제가 운동하는 곳에 있어요. 지하판 돌로 자갈 아파가지고 양말 <laughs> 두꺼운 거 신고 나왔답니다. 야, 이 신발 근데 신발 구멍 다 나고 진짜 오래 신었어요, 이거. 아, 맨발로 한번 걸어봤거든요, 밤에. 아, 아프더라고. 야, 두꺼운 양말로 걸으니까 그나마 좀 낫네. 발바닥이, 발바닥이 이렇게 우리 온몸에 오장육부 다 연결되어 있다고 그래요. 발이 참, 예, 우리는 발로 뛰어다니면서 먹고 살고 다 하는데, 발의 소중함을, 저는 당뇨가, 예, 오래 앓았기 때문에 발이 지금, 아, 좀, 예, 위험해요. <laughs> 어, 예전엔 아픈 것도 몰랐는데 오장육부가 안 좋긴 안 좋나 보다. 아, 아프니까 <laughs> 발바닥이 아프니까 사랑인 거겠죠.
아이고, 아, 아이고, 산에 이제 좀 다녀야겠다. 이 나무, 내, 나무가 냄새가 좀 좋아지기 시작하네. 아야야, 아야.
아우, 시원하다. 예. 등 근육 마사지기가 있어서, 있어가지고, 어우, 자고 일어나면 담이 걸리는데, 옆에 소나무가 있네요. 소나무는 사시사철 푸르죠. 한결같죠. 사람도 한결같은 사람이 있을까? 시시때때로 변하는 게 사람 마음인데, 시시때때로 이런, 이런 노래가 있었는데. 내가 젊었을 때도 세대 차이를 많이 느꼈다. 결혼도 안 하고 나이도 오십이 넘었고 자식도 없지만 나도 젊은 시절이 있었기에 요즘 세대들이랑 뭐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. 같이 해야 할 일들이 들어오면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몸도 만들어 주고요. 난 늦은 나이에 도전하고 있지만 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은 어, 젊은 사람들이 이 뭐 또 대부분이다 보니까 때문에 이 몸이라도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같은 꿈을 꾸는 비슷한 나이대의 동료들도 뭐 좀 많이 봤습니다. 젊어서 가족에게 희생하고 이 늦게 도전하는 분들, 그 내 동료들. 예. 어제는 그 동료분 중 한 분이 자기 생일인데 나한테 안부를 묻더라고요. 그리고 그 오만 원짜리 상품권을 저한테 선물해 주시더라고요. 아, 너무 감사했지. 아니, 본인의 생일날 말이죠. 난 그냥 뭐 진심 어린 축하의 말만 뭐 드릴 게 없어가지고. 아, 그건 그렇고 우린 시간의 중요함을 어느 정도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, 들어서 느끼는 것 같아요. 예, 각자의 삶에서 이 시간이란 평등하게 흐르고 있는데도, 아유, 그때는 왜 몰랐어. 내 욕심에 이 또 나한테만 이, 더 시간이 빨리 흘러가는 그런 느낌이 요즘 들더라고요. 시간의 중요함을 알기에 뭐 알아, 알아, 이제 알아가지고, 그리고 뭐 내 몸의 소중함을 또 알기 때문에 귀찮고 눕고 싶어도 이렇게 또 몸을 일으켜 가지고 달린답니다. <laughs> 이제 내가, 예, 가는 길이 덜 외롭고 혼자지만 뭐 서럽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니 근데 뭔 일이지? 공원에 뭐 또 경찰이 오셨네요. 애기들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세상이 뭐 세대 간 소통이 잘 돼가지고 이 사건 사고 좀 없었으면 싶습니다. 아니 그건 그렇고 <laughs> 나는요 이번에 할 역할이 아버지 역할인데 이거 보시면 제가 이 악역이 참 잘 어울리거든요. 무명이지만 배우이고 또 무명이지만 예, 감독이기도 합니다. 이렇게 예, 유튜브 편집이나 독립 편집이나 뭐 나한테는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하, 이 더울, 이 더운데도 이렇게 뭐 시나리오 쓰는 것도 그렇고 옥탑에서의 이 뭐 작업은 사실 힘이 많이 듭니다. 근데 이 모든 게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예, 그래서 어, 힘듦, 고통, 외로움, 현실, 아픔을 이겨내고 살아갑니다. 자, 지금 중년 시니어분들이요, 건강과 꿈을, 행복을 위하여 화이팅 하면서 우리 살아갑시다.
네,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. 빌리지브로 정감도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화이팅 할게요.